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가격이 저렴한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를 구입할까요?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보다 조금 비싸지만 더 최근에 나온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를 구입할까요? 지식인을 통해 문의하신 분들이 있으셔서 영상을 통해 답변을 남겨드립니다. 두 모델 모두 사용을 해봤고 현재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주관적인 답변을 남겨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사용 중인 휴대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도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로 찍고 있습니다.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한 후에 휴대폰으로 영상을 보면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로 찍은 영상이 더 선명하게 잘 나왔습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로 찍은 영상을 보면 화면 밝기가 조금씩 변경됩니다. 어두웠다가 밝았다가. 그리고 노트 텐 플러스를 사용할 때는 오백십이 기가 사용을 해서 저장 공간이 여유로웠는데 노트 이십 울트라는 이백오십육 기가 뿐이기 때문에 저장 공간이 조금 빡빡합니다. 에스디카드를 삽입해서 공간을 넓힐 수는 있지만 사, 오만 원에 카드를 구입해서 사용해야 하기에 저는 노트 이십 울트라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노트 텐 플러스보다 영상 퀄리티가 떨어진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사진 역시 노트 텐 플러스가 더 선명하게 잘 찍히는 느낌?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를 구입하고 단 하루 만에 구입한 걸 후회했습니다. 그 정도면 말 다 했죠. 노트 이십 울트라가 두께도 두껍고 무게도 좀 더 많이 나갑니다. 카메라 카툭튀가 노트 텐 플러스보다 훨씬 심해서 카메라 강화 유리는 필수입니다. 저 역시 붙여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스크래치가 자주 나서 보호 필름을 자주 변경해 줘야 합니다. 카메라 보호 필름 가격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소모품이 생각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노트 텐 플러스와 노트 이십 울트라 구입 가격이 현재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가격적인 부분도 노트 텐 플러스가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고폰 가격 차이도 생각을 하셔야 하는데요. 현재 이십만 원 정도 시세 차이가 납니다. 구입 가격은 사십만 원 차이, 중고 판매 가격은 이십만 원 차이라면 노트 텐 플러스 구입하는 게 저는 낫다고 봅니다. 백 퍼센트 제 생각이니까 이 질문을 하셨던 분들은 참고만 해주시고 구입은 본인 의사로 진행을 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노트 텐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와 노트 이십 울트라 누가 교환을 하자고 하면 상태에 따라 교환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노트 텐 플러스 오백십이 기가 휴대폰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노트 ten 플러스, 노트 이십 울트라 가격은 휴대폰 성지에 있는 시세표를 보면 쉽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우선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노트 텐 플러스, 가격보다 최신폰이다 하는 분들은 노트 이십 울트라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결정은 구매자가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